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칠월 이십일일 월요일 지난 주말 마감한 미국 증시 동향과 지난 금요일 우리 증시 급등 특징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뉴욕 삼 대 지수는 미국과 유럽의 관세 협상 난항 소식에 혼조세 마감했습니다. 다우는 영 점 삼이 퍼센트 하락 마감, 나스닥은 영 점 영오 퍼센트 소폭 상승 마감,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영일 퍼센트 약보합 마감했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유럽연합에 십오 퍼센트 이상의 관세를 요구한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삼 대 주요 지수는 혼조세 마감했습니다. 주요 외신은 트럼프가 이유의 모든 품목에 최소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의 관세를 요구하고 있다고, 요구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마로시 세프초비치 이유 무역 담당 집행위원은 이유 대사에 협상이 어렵다고 전달을 했고, 미국 정부 측 관료도 트럼프 대통령이 십 퍼센트 이상의 상호 관세를 고려하고 있다고 언론에 밝혔습니다. 앞서 트럼프 대통령은 팔월 일일부터 이유의 모든 수입품에 삼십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최소 십오 퍼센트의 관세는 이보다 낮은 수준이지만 애초 시장은 삼십 퍼센트 관세를 협상용으로 여겼기에 십오 퍼센트 역시 부담스럽다는 분위기입니다. 하지만 시장은 애초 삼십 퍼센트 관세를 협상용으로 여겼다는 점에서 십오 퍼센트라는 숫자도 부담스럽게 받아들이는 분위기였습니다. 한편 기준 금리 인하와 관련한 발언도 나왔습니다. 크리스토퍼 일러 연준 이사가 칠월에 기준금리를 인하해야 한다고 공개적으로 촉구하면서 그는 금리 인하를 미룰 만한 실질적인 이유가 없다. 이 주 후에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에프오엠씨가 정책금리를 이십오 베이스 포인트 인하하는 것이 영 점 이오 포인트 인하하는 것이 합리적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칠월 인하는 연준 내 소수 의견이지만 차기 연준 의장 후보 중 한 명으로 거론되는 일러가 거듭 조기 금리 인하를 주장하자 선물시장도 호응하는 분위기였습니다. 다만 증시는 일러의 금리 인하 촉구에 별달리 반응하지는 않았습니다.
세계 최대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 오티티 업체 넷플릭스는 이 분기 예상치를 웃도는 실적을 기록했지만 주가는 오 퍼센트 넘게 하락했습니다. 콘텐츠 상각비 등의 증가로 하반기 영업이익률이 낮아질 것이라는 우려가 힘을 얻었습니다. 한편 미 시간대 소비자 심리지수는 칠월에도 완만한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오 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미 시간대에 따르면 칠월 소비자 심리지수 예비치는 육십일 점 팔로 유월 확정치 육십 점 칠에서 일 점 일 포인트 오른 수치였습니다. 기술주는 애플은 영 점 오오 퍼센트 상승, 마이크로소프트 엠에스는 영 점 삼이 퍼센트 하락, 엔비디아는 차익 실현으로 영 점 삼사 퍼센트 하락, 아마존은 일 점 영일 퍼센트 상승, 메타는 영 점 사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대만의, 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어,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어, 엔비디아가 차익 실현으로 영 점 삼사 퍼센트 하락하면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어, 하락하면서 또한 에이엠디도 이 점 일삼 퍼센트, 티에스엠씨도 이 점 일이 퍼센트 등, 어, 브로드컴 일 점 영구 퍼센트 등, 영구 퍼센트 등 대부분 이제 반도체가 하락했습니다. 다만 인텔은 일 점 삼이 퍼센트 상승하면서 반도체 지수의 낙폭을 제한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전기차는 테슬라가, 아, 이날도 악재투성이었지만 이 이십삼 일, 다음 주 이제 이십삼 일이죠. 이번 주 돌아오는 이십삼 일 실적 발표를 앞두고 저가 매수가 유입되면서 삼 점 이일 퍼센트 상승한 삼백이십구 점 육오 달러에 마감. 리비안은 영 점 이공 퍼센트 상승, 루시드는 이 점 오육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유럽 증시는 주요 기업의 실적 호조와 미국과 유럽 간 관세 협상 선행에 대한 불투명이 교차하면서 혼조세 마감했습니다. 독일은 하락, 프랑스와 영국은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국제유가는 유럽연합이 러시아에 대한 추가 제재를 합의해도, 어, 러시아에 대한 추가 제재를 합의해도 실질적인 효과가, 효과를 의문스럽게 여기면서 신중론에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더블유티아이는 육십칠 점 삼사 달러 영 점 삼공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국제 금값은 달러 약세에 상승했습니다. 온스당 삼천삼백오십팔 점 삼 달러 영 점 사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금요일 우리 코스피는 삼천백팔십팔 점 영칠 퍼센트, 영 점 일삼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개인의 차익 실현으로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외국인은 천팔백구십육억, 기관은 육백십팔억을 순매수하였습니다. 특징주를 살펴보면 이차전지가, 어, 금요일은 강세를 보였습니다. 중국의 리튬 선물 가격이 삼 개월 내에 최고치를 기록하며 또한 미국 상무부가 배터리 핵심 소재 중국산 흑연에 구십삼 점 오 퍼센트의 반덤핑 관세 부과 예비적 결정 소식이 나오면서 어, 포스코퓨처엠 이차전지 리튬 관련주로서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태경 비케이는 미국 오엑스비오더블유사와 인조 흑연 음극재 필수 핵심 소재 페트로코크스 독점계약 체결 사실이 이력이 부각이 되면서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도 이차전지 관련 전고체 종목으로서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피아이 첨단 소재도 이차전지 테마 상승 속에 이 분기 이후에 국내 피아이 필름 스프레드 급등 전환 수혜 기대감에 상승하였습니다. 엘엔에프는 이차전지 전기차 관련주 상승 속에 케이엘에프피 리튬 인산철의 최대 수혜주 부상 전망 소식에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보로노이는 항암신약 후보물질 브이알엔 십일 기술 수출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하락하는 모습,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코스닥은 팔백이십 점 육칠 포인트 영 점 이구 퍼센트 외국인과 기관이 순매수하면서 상승 마감했습니다. 특징주를 살펴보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중국의 리튬 선물 가격이 삼 개월 내 최고치를 기록하고 미국 상무부가 배터리 핵심 소재 중국산 흑연에 구십삼 점 오 퍼센트의 반덤핑 관세 부과 예비적 결정 소식이 나오면서 리튬 포어스, 하이드리튬, 이차전지 리튬 관련주로서 상한가를 가는 모습, 미래나노텍, 포스코엠텍도 리튬 관련주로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브이 첨단 소재는 이차전지 관련주, 이차전지 관련주로서 또 전고체 관련주이면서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삼진 엘앤디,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은 코스피 앞에서 말씀드린 건데 또 적어놔네요. 삼진 엘앤디 또한 이차전지 에, 관련주로서 상승하는 모습이었고, 세비캠도 이차전지 리튬 관련주로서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에스지에이는 이날 상한가를 갔는데요. 가상화폐 관련주이면서 변경 예정 최대주주에 삼백사십사 점 구삼억 원 삼자 배정 유상증자 결정 모멘텀이 지속하면서 이날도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오가노사이언스는 삼성바이오로직스가 국내 오가노이드 배양 전문 기업과 협업 가능성 논의 소식 속에 오가노이드 기반 재생치료제 개발 업체로 부각이 되면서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보로노이는 항암신약 후보물질 브이알엔 십일 기술 수출 기대감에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대주전자재료는 태양광 에너지 상승 속에 중국 리튬 선물 가격 삼 개월 내 최고치에 미국 상무부가 배터리 핵심 소재 중국산 흑연에 구십삼 점 오 퍼센트 반덤핑 관세 부과 예비적 결정 소식에 이차전지 관련주로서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세아메카닉스 또한 중국의 리튬 선물 가격 삼 개월 내 최고치, 그리고 미 상무부 배터리 핵심 소재 중국산 흑연의 구십삼 점 반덤핑 예비적 결정 소식에 이차전지 전기차 테마로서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또한 성우도 이차전지 관련주로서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K옥션은 정무위가 이십일일 에스티오 증권 발행, 증권 토큰 발행 법안 소위 심사 예정 소식에 일부 에스티오 토큰 증권 발행 관련 종목으로서 테마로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파인엠텍은 애플 폴더블 스마트폰 출시 수혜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상승하였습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일육육 삼칠구칠입니다. 하지만 자본시장법 개정으로 인해 이 번호는 수신 및 착신이 거부되어 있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장동우 대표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채널에 보면 공유가 있습니다. 공유, 소개 링크 많이 부탁드리고 한 주 시작하는 시장 모든 분들 상투하시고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